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동, 광석, 노성, 상월 시의원으로 출마하는 예비후보자 장진호입니다. 저는 농협을 퇴직하고 지역 발전의 참 일꾼이 되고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려 합니다. 인생의 첫발을 내딛던 초심으로 제 자식과 지역 주민들께 부끄럽지 않도록 정직하고 우직하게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다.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성동면 시설하우스 용수 공급사업, 그리고 광석면 진입로 인도 조성사업, 노성산 관광 종합, 종합개발사업, 상월면사무소 주변 주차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로 포장하기보다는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것에 귀 기울이는, 그리고 행동을, 행동으로 찾고 실천하는 시의원, 낮은 자세로 지역 주민을 섬기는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곁에 항상 함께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후보님들이 선전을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